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코인 쉽고 간단하게 핵심만 알려드리는 박 대표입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 시아코인에 대해서 살펴볼 텐데요. 자, 이 시아코인 같은 경우에서는 드디어 오랜 기간 동안 이 박스권 안에 갇혀 있다가 박스권 상단을 돌파하고 추가적인 상승이 나와주고 있습니다. 자, 그만큼 과거에는 이 박스권 상단 저항이 매물이 강하기 때문에 이 부분에서는 계속 밀렸었던 모습이고요. 박스권 하단에서는 저가 매수세가 유입되면서 지지와 함께 반등에 성공했었죠. 자, 보통적으로 이런 박스권 같은 경우에서는 초보자 분들이 가장 쉽게 대응할 수 있는 그런 패턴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자, 박스권 상단에서는 매도, 박스권 하단에서는 매수, 이렇게 매수와 매도로 대응만 하신다라면은 충분히 이 박스권 안에서도 100%의 수익을 달성할 수가 있는데요. 자, 그런 만큼 이런 패턴을 빨리 포착하는 사람이 큰 수익을, 그리고 꾸준하게 수익을 얻어 나갈 수가 있습니다. 자, 지금 보시게 되면은 일정 부분 라인에서 계속 고점을 돌파하지 못하고 지금 밀렸었던 모습이죠. 자, 그만큼 이 전고점, 이 매물대 라인이 강한 매물과 함께 저항이 강하다고 해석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은 이 상단 부분에서 오면은 뭐다? 우리는 매도로 대응하면 되는 것이고, 반대로 이 박스권 하단 부분에서는 더 이상 떨어지지 않은 채 저가 매수가 유입되면서 반등에 성공하고 있죠. 그러면 하단에서는 뭐다? 매수로 대응하면은 여러분들 충분히 수익률을 이어갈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러다가 이 박스권 그만큼 저항이 돌파하지 못했다는 것은 매물이 많이 쌓여 있다는 건데 그만큼 돌파하기가 어려워요. 하지만 한번 돌파하기가 어려울 뿐이지 한번 돌파하게 돼 버린다면은 대차게 상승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한테 항상 두 가지를 강조를 해드려요. 자, 그 두 가지가 무엇이냐? 바로 첫 번째, 오랜 기간 동안 박스권을 돌파하지 못하다가 박스권을 돌파하고 첫 번째 조정에서는 반등 나올 확률이 높고, 두 번째, 신고가를 경신하고 첫 번째 조정에서는 반등 나올 확률이 높다. 자, 지금 이 시아코인 같은 경우에서는 어디에 해당돼요? 바로 1번에 해당된다고 볼 수가 있겠죠. 오랜 기간 동안 이 박스권 안에 갇혀서 등락을 거듭을 했었는데, 자, 1년이 넘었죠. 그러다가 드디어 이 박스권 상단을 돌파하고 돌파하는 순간보다 대기 매수세가 유입되면서 반등에 성공을 했습니다. 추가적인 세게 거래량이 증가하면서 대기 매수세가 유입되면서 추가적인 상승이 나왔는데, 자, 상승한 이후에 보다 첫 번째 조정은 반등 나올 수 있는 확률이 크다. 그러다 보니까는 올라가고 빠지다 보니까는 이 박스권 상단이 과거에는 강한 저항이었지만은 지금은 돌파하는 순간 저항이 뭐다? 이제는 지지선으로 바뀌었던 모습이죠. 그러다 보니까는 돌파하고 첫 번째 조정에서 지지를 받고 다시 한번 탄력적인 모습이 나타날 수가 있었습니다. 자, 그런 만큼 여러분들 제가 강조해드렸던 이 첫 번째, 두 번째만 기억하셔도 충분히 꾸준하게 수익을 낼 수가 있어요. 자, 시아코인 같은 경우에서는 그래서 지금 보시는 바와 같이 그동안 돌파하지 못하다가 박스권을 돌파하고 첫 번째 조정 이후 전형적인 N자형 패턴으로 올라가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차트를 조금 길게 놓고 볼게요. 지금 이 시아코인은 이제 막 바닥권에서 올라가고 있는 추세이죠. 즉 상승 추세의 초입 구간이다. 더군다나 올해 2024년도에는 반감기, 자, 그리고 금리 인하까지 상당히 코인 시장의 빅 이벤트 호재가 많습니다. 그렇다는 것은 지금 또 한번 2배, 3배, 5배, 10배 코인으로 부를 쌓을 수 있는 기회가 도래했다라고 볼 수 있는 만큼 현재 구간은 과거에 봤을 때랑 여러분들 아직까지도 바닥권이기 때문에 반드시 주목을 하셔야 되고요. 과거에 이렇게 대시세를 분출했었던 코인은 끼가 있는 코인이기 때문에 또다시 언제든지 대시세를 분출할 수 있는 만큼 시아코인 여러분들 반드시 집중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그래서 많은 분들이 현재 이 구간에서 고민이 되실 거예요. 관망을 해야 되는 건지 매도를 해야 되는 건지 더 끌고 가야 되는 건지 고민이 될 수밖에 없습니다. 아무래도 개인 투자자가 가장 힘들어하는 게 바로 이런 매수와 매도 타이밍이기 때문인데요. 왜 매수와 매도 타이밍이 어렵냐? 자료와 정보가 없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지금 이야기 나오는 것이 세력에 대한 손바뀜이 나타나면서 추가적인 시세 분출이 나올 수 있을 것이라는 자료와 정보가 돌고 있는데요. 제가 여러분들을 위해서 바로 이 시아코인 어디에서 사고 어디에서 팔아야 되는지 최신 매매 전략 자료집 정리한 거 100% 무료로 공유해 드릴 테니까 받아가셔서 도움되길 바라겠습니다. 대신 여러분들은 구독과 좋아요만 한 번씩 눌러주세요. 자, 상단에 보이는 전화번호 010-5873-2372 전화번호로 CR라고만 적어서 문자 남겨주시면 제가 확인 자료집 순차적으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자료집 안에는 신규 매수, 추가 매수, 목표가와 손절가가 있고요. 세력에 대한 평단가와 향후 시나리오까지 하나 빠짐없이 모두 다 포함되어 있습니다. 어디에서 사고 어디에서 팔아야 되는지 상세히 나와 있기 때문에 자료집 보시고 시키는 대로 따라만 해주세요.
상단에 보이는 전화번호 010-5873-2372 전화번호로 CR라고만 적어서 문자 남겨주시면 제가 확인하고 자료집 발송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추가적으로 도움을 한 가지 더 드리려고 하는데요. 최근에 알트코인으로 매수세가 유입되면서 거래량이 증가하는 모습이 나타나고 있습니다. 그동안 숨죽여 지내던 알트코인이 바닥에서 거래량이 증가하자 급등하는 코인이 발생하고 있는데요. 가격 조정과 기간 조정을 보이던 코인들이 거래량이 급증으로 하락 추세를 벗어나 또는 지루한 횡보를 보이던 것이 이전과는 전혀 다른 180도 틀린 상황이 발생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당연히 이 알트코인에 주목을 해야 하는데요. 돈이 몰리는 곳에서 매매에 임해야지 큰 돈을 벌 수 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제가 구독자분들에게 최근 들어서 코인 관심 종목을 공개해 드리고 있는데요. 그 결과 확실히 서서히 뭉칫돈이 몰리면서 하나둘씩 급등하는 코인이 속출하는데, 제 이 영상들을 보면은 제가 어떤 코인을 추천했는지 아마 확인이 가능하실 겁니다. 자, 저는 절대로 거래량이 터지면서 이미 급등한 종목에는 관심이 없는데요. 이런 종목은 결국 고점에 물려서 큰 낭패를 보기 일수이기 때문입니다. 아직 바닥권에서 상승하지 못하거나 고개를 서서히 들고 있는 상승 초입 구간에 있는 코인을 매수해야지 여유롭게 수익을 달성하고 있고요. 자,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에게 매일같이 이 영상과 함께 문자로 발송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이 모든 종목들 급등하기 전 바닥권에서 공개를 해드려서 아마 여러분들 여유롭고 편안하게 수익을 달성을 하셨을 거예요. 자, 여러분들 그랬기 때문에 감사하게도 많은 분들이 이렇게 수익 인증을 보내주셨는데요. 뭐 적게는 4% 그리고 적게는 뭐 8% 이렇게 수익이 나신 분들도 계시지만은 보통 20% 그리고 뭐 36% 40% 이렇게 꾸준하게 20%에서 40% 수익을 달성하고 있습니다. 자, 여러분들 단 하나의 거짓 없이 100% 구독자분들의 실제 수익률 현황이며 매일같이 정확한 타점이 오면 관심 종목을 공개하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이분 같은 경우에서는 뭐 50%, 16%, 뭐 7% 이렇게 수익률이 다른데요. 자, 적게 먹은 분들은 뭐 안전하게 10% 미만에서 수익 실현 달성하시는 거고, 절반 수익 실현 하시는 분들은 뭐 10%에서 20% 추가적으로 가져가면서 수익을 극대화시키고 있습니다. 최근 들어서 뭐 스레스홀드, 뭐 헌트, 토박 토큰, 자, 이런 종목들 급등을 했었죠. 자, 정확하게 저점에서 급등하기 전에 공개를 해드려서 이렇게 경이로운 수익률을 달성할 수가 있습니다. 자, 매일 100% 무료 단타 코인을 받는 방법은 아주 간단한데요. 자, 하단에 보이는 전화번호 010-5873-2372 전화번호로 코인이라고 적어서 문자 보내주시기 바라겠습니다.
010-5873-2372 전화번호로 코인이라고만 적어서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확인하고 내일부터 바로 단타 종목 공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많은 분들이 또 이렇게 댓글을 달아주셨어요. 지금 너무 급했는데 좋은 내용 감사하다. 구독하고 문자 드렸어요. 자, 마음고생 심했었는데 고맙습니다. 자, 그리고 너무 감사하다. 방송 잘 보고 있다. 구독하고 도움받고 싶어요. 신기한 기법 너무 유익하나요? 등등. 제가 여러분들한테 공개를 해드렸는데 이렇게 많은 분들이 댓글을 달아주셨기 때문에 제가 또 심혈을 기울여 코인 발굴에 힘쓰도록 하겠습니다. 자, 많은 분들이 감사하게도 이렇게 댓글을 달아주셨고요. 자, 여러분들 내일부터 당장 문자 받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이분처럼 코인이라고만 적어서 문자 남겨주시면 제가 문자 확인하고 코인명, 매수가, 목표가 모두 한 번에 공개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반드시 코인이라고만 적어서 문자 남겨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최근 룸 네트워크를 공개를 해드려서 100% 이상 수익을 달성했는데, 자, 이제는 남일이 아닙니다. 여러분들도 충분히 수익을 얻어 가실 수가 있습니다. 더 이상 우왕좌왕 방황하지 마시고 저랑 같이 한번 해보시기 바라겠습니다. 처음에는 저랑 같이 하는 것이 처음이기 때문에 큰 자금으로 하지 마시고 소액으로 진행하시다가 만약에 여러분들이 진짜 수익이 발생한다 싶으면 그때부터 투자 비중을 조금씩 조금씩 늘리기 바라겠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알려드릴게요. 010-5873-2372 코인이라고만 적어서 문자 남겨주시면 제가 확인하고 여러분들에게 곧바로 무료 급등 코인 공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100% 무료이니까 010-5873-2372 코인이라고만 적어서 문자 보내주시기 바라겠습니다.